노르웨이 인기 여행지 TOP10 12. 노르카프. 북극권 체험이 가능. 여름엔 백야 체험도 가능. 9위. 질레너나레이 피오르드. 좁은 협곡과 깊은 물빛, 그림 같은 보트 코스로 유명. 8위. 플롬. 플롬선 설경 열차, 피오르드 크루즈, 기차역 등 인기. 7위. 트롤퉁가. 왕복 약 27km 하이킹, 정상에서 호수, 설경 감상. 6위. 트롬쇠. 오로라, 바다 생물 관찰 등 풍부한 액티비티. 5위. 프레이케스톨렌. 라이세피오르드 위 604m 절벽 정상에서 보이는 절경의 압권. 4위. 베르겐. 피오르드의 관문, 유네스코 브리겐 한자동맹 지구, 플레이엔 전망대 등이 매력 포인트. 3위. 로포텐 제도. 북극권 내의 다채로운 색감과 험준한 풍경. 2위. 게이랑에르 피오르드. 절벽과 폭포가 어우러진 절경. 크루즈, 하이킹 모두 가능. 1위. 오슬로. 수도이자 문화도시, 뭉크 미술관, 비겔란 동상공원 등 볼거리 풍부.